또 오늘도 세 곡만 있으면 더 재밌지만 그래서 그래도 더 환기할 수 있게 제가 잠깐만요. 또 환기할 수 있게 저도 엔시티 메들리 준비했습니다. 상상도 못했죠? 네! 어땠어요? 좋아요! 반대 오 텐이고 하네? 뭐야? 아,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네, 또 어, 이번에 엔시티 메들리 준비, 준비하면서 또 어떤 곡 할지 엄청 아, 이것저것도 많이 봤거든요. 원래 팩트 체크도 하고 싶었는데 근데 그래도
보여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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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!
팩트 체크, 오, 팩트 체크, 어, 팩트 체크 어떻게 부르죠? 그러면 지금 하면 되게 재미없으니까요. 제가 천일 때 보여드릴게요. 천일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그, 그래도 그 팩트 체크도 좋지만 저는 뭔가 그 영웅 그때 뭔가 긴상, 인상이 제일 깊었고 되게 너무 재밌어서 한번 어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래서 또 영웅 걸렸습니다. 그리고 Steady, 저는 우리 어, 막내 위시 노래 중에서 Steady 제일 좋아하거든요. 항상 만나면 야, Steady 진짜 좋다. 또 저는 그 라이브 연습할 때 또 위시 애들 갑자기 잠깐만요. <laughs> 위시 애들 와서 형 Steady 불러요? <laughs> 이번에 뭐 공연 준비하면서 또 한번 한번 해보고 싶 해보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근데 저의 Steady랑 위시 Steady 좀 달라요. 그러니까 ste... <laughs> 오케이, 그 위시 Steady 때 뭔가 음 이렇게 저는 저는 그런 네 그런 또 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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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eady 또 다른 Steady입니다. 근데 어때서 좀 상큼해 보여요?
네!
그 목소리도 어때요? 다행이다. 왜냐면 Steady 녹음 했, 할 때부터도 엄청 그 상큼하게 불러야 돼서 엄청 많은 노력했습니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원래는 뭐지? 넌 아름다워 푸르드 푸른 빛 했는데 녹음실 가서 넌 아름다워 푸르드 푸른 눈빛 그 다정다정 말투 뭔가 이- 연기해야 돼요. 연기하면서 했, 했는데 작가님도 오, 어, 오 좋아. 그, 그렇, 그렇습니다. 또 그러면 음 제가 이따 또 다음 코너 이어가 볼 텐데 쭉 또 다시 힘 좀 빠진 것 같은데요. 조금 더 줄 수 있을까요? 그럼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오케이. 또 다시 max. 오케이. 그러면 다음 무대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, 여러분은 저의 New Hero입니다. 가볼까요?
네.
Let's go.